안녕하세요. 역사는 히스토리, 히스토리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입니다. 부여 관북리는 사비백제의 왕궁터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2023년 6월 관북리에서도 정무와 의례 등의 국가행사를 펼친 조당구역을 발굴 중이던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 조사팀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조당 건물터의 30m 범위 안 6개의 구덩이에서 거뭇거뭇한 물체가 띄엄띄엄 확인된 겁니다. 살살 노출시켜보니까 유물의 정체는 오칠한 가죽 갑옷이었습니다. 모두 6곳에서 확인된 갑옷 중에서 한 구덩이에서는 갑옷과 함께 말뼈가 나왔고요. 주변의 기와 폐기층에서는 말 안장 부속품인 발 받침대가 확인되었습니다. 이 구덩이의 갑옷은 말 갑옷일 가능성이 짙죠. 이상하죠. 어떤 급박한 상황이기에 갑옷으로 중무장한 기마장수가 국가행사를 펼치는 조정 건물을 휘젓고 다녔다는 말입니까? 이와 관련된 단서를 이 근처에서 찾아보죠. 국립부여박물관에 전시 중인 명문 돌연못입니다. 이 돌연못 겉면에 새겨진 글귀가 심상치 않은데요. 대당평 백제국 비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당나라가 백제를 평정시키고 새긴 비명이라는 뜻입니다. 돌연못은 오칠갑옷의 출토 지점에서 100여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서 있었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진 갑옷과 깊은 연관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북리에서는 또 다른 방증자료도 나온 바 있습니다. 관북리 왕성터 맨 뒤쪽 배수구를 확인해 보니까 백제 기와와 어당 그리고 완형의 회색 도기가 가득 메워져 있었습니다. 폭삭 주저앉은 건물 더미에서는 다량의 기와 더미와 함께 연화문 어당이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관북리에서 나온 오칠갑옷은 2011년 공주 공산성에서도 비슷한 것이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이 오칠갑옷의 표면에 쓰여진 연도를 알 수 있는 정관 19년, 즉 645년 명문이 눈길을 끄는데요. 삼국사기 등을 보면 백제가 당나라의 금칠한 갑옷과 검은색으로 무늬를 넣은 갑옷을 바쳤다라는 구절이 보입니다. 그리고 공산성, 즉 웅진성은 620년 7월 13일 나당연합군의 갑작스러운 침공으로 위기에 빠진 의자왕이 몸을 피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부여 관북리와 공주 공산성에서 출토된 오칠 갑옷도 백제 멸망과 관련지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나당연합군의 침략에 맞선 백제장수가 궁궐, 즉 사비성과 웅진성을 지키려고 동분서주한 흔적일 수 있습니다. 이 갑옷의 주인공이 백제군이 아니라 당나라 장수라도 이야기는 됩니다. 당나라군이 의자왕이 정사를 펼치던 혹은 피신했던 궁궐을 유린했음을 증거해주는 자료가 되니까요. 더 극적인 자료가 2008년 부여 쌍북리 백제시대 수로 발굴에서 확인되었는데요. 즉 수로 내부에서 최소 3개 채 이상의 인골이 다른 유물과 함께 쏟아져 나온 겁니다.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두개골이 눈길을 끌었고요.
넓적다리 뼈와 정강이 뼈 등도 확인되었습니다. 도성 중심 지역의 수로 안에서 세계 지분 이상의 인골이 방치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쟁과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 죽임을 당해서 한꺼번에 유기된 것이라 여겨집니다. 또 부여 화지산 유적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곳에서는 유물 유구와 함께 수상한 건물터가 계속 확인되고 있고요. 연꽃무늬 수막새와 중국제 백자벼루 등이 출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지산은 사비백제 임금들의 휴식 궁궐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그런데 화지산 발굴 결과 화재로 폭삭 붕괴된 건물터와 무너진 기와 등이 수북히 쌓인 배수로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온 때문에 터진 기와와 수막새, 그리고 불에 탄 벽체와 홍두깨 흙 등도 노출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비시대 이후에 유구와 유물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백제 멸망과 함께 임금들의 휴식궁궐 역시도 전쟁의 화를 입었고 다시는 복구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백제 멸망의 증거가 1993년 12월 12일 부여 능산리 절터에서 나왔습니다. 물 웅덩이에서 건져 올린 그 유명한 백제 금동 대향로였습니다. 향로가 출토된 구덩이는 공방에 필요한 물을 저장하던 구유형 목재 수조가 놓였던 곳입니다. 이상한 일이죠. 왜 국가제사에서 향을 피운 성스러운 향로를 물 구유에 넣었을까요? 2년 뒤인 1995년 금동 대향로가 출토된 능사의 목탑터에서 567년 공주가 사리를 공양한다라는 글자가 새겨진 명문 석조 사리감이 확인되었는데요. 그런데 출토 양상이 굉장히 의미심장했습니다. 탑의 중심 기둥이 도끼와 같은 흉기로 처참하게 지켜 있었습니다. 명문 사리감도 비스듬히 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이 이런 발굴 상황을 백제 멸망과 결부시켰는데요. 그 스토리텔링이 그럴듯합니다. 즉 660년 나당 연합군의 침략으로 사비 부여가 함락된다. 왕릉을 지키던 능사의 승려들은 국왕이 국가제사를 위해 향을 피웠던 대향로를 감춘다. 그들은 백제가 완전 멸망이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저 며칠만 숨겨두면 괜찮을 것이라고 여겼다. 그래서 향로를 공방터 물통 속에 은닉하고 도망쳤다. 하지만 그것은 오산이었다. 백제 역사는 끝내 종막을 고한다. 나당연합군에 의해 나라 제사를 지내던 이 절은 철저히 유린되고 소실된다. 공방터 지붕도 폭삭 무너졌다. 연합군은 목탑의 사리장치를 수습하려고 탑의 중심기둥을 도끼로 마구 파헤쳤다. 그렇게 금동 대향로와 목탑의 중심기둥 그리고 석조 사리감은 1300년 이상 묻혀버렸다. 뭐 이런 스토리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봤듯 백제 왕궁터인 사비 혹은 공주에서 끊임없이 현현하는 백제 멸망의 흔적은 과연 무엇을 말해줄까요?
백제 멸망이 너무도 갑작스럽게 다가왔다는 뜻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나라가 망하는 그 순간까지 의자왕과 백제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다는 건가요? 예, 그럴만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의자왕 시대에 백제가 신라를 쥐잡듯 몰아붙이고 있었습니다. 642년 의자왕은 대야성 등 40여 개 성을 함락시키면서 신라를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의자왕은 6년 뒤인 648년 신라와 당나라가 밀약을 맺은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때 당태종은 신라 사신 김춘추를 만나서 당나라가 군대를 보내서 백제와 고구려를 평정하면 평양 이남의 땅은 모두 신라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이후 신라와 당나라의 밀월관계가 시작되죠. 650년 진덕여왕이 손수 짠 비단 위에 당 고종을 위해 바친 태평송이 기가 막힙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높디 높은 황제의 포부 창성도 하여라. 사망오제의 순수한 덕이 우리 당나라 황제를 밝게 비추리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부 외교, 굴욕 외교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당시 존망의 위기에 빠져있던 신라로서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럴 때 나당 간 연합이 성사되었으니까 진덕여왕으로서는 간은 물론이고 쓸개라도 빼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그럴 때 백제 의자왕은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652년 당나라에 조공한 것을 빼고는 사실상 당나라와 국교를 단절한 상태로 운명의 660년을 맞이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의자왕은 처음에는 해동중자로 통할 만큼 지극한 효자였죠. 그리고 씩씩하고 결단성이 있고 자유로운 임금이었다고 합니다. 신라와의 싸움에서 연전연승을 거두는 등 강국의 위세를 떨치기도 했죠. 그러나 어느덧 자만심과 타성에 젖어서 독재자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성춘과 흥수와 같은 충신들을 죽게 하거나 쫓아냈습니다. 음란과 향락에 빠졌고 무엇보다도 격변하는 국제정세에 대응하지 못해서 나당 연합군 결성을 수수방관한 점은 결정적인 패착이 됐죠. 삼국사기를 보면 659년부터 백제에 든 망조기사로만 도배했습니다. 여우떼가 공중에 들어왔고 태자궁에서 암탉과 참새가 교미했으며 백마강에서 세 길이나 되는 물고기가 나와 죽었고 키가 18척이나 되는 여자 시신이 떠올랐으며 대궐 남쪽 도로에서 한밤에 귀신이 나타나 곡을 했다라는 기사가 줄을 이었습니다. 운명의 660년이 되자 망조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왕도의 우물물과 백마강이 핏빛으로 변했고 두꺼비 수만 마리가 나무 꼭대기에 모였고 이유 없이 놀라 달아나다가 갑자기 죽은 백성들이 100여 명이나 됐고 부여 시내의 절 강당과 탑에 벼락이 쳤다라는 기사가 이어지죠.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은 백제는 둥근 달, 신라는 초승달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백제와 의자왕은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은 채 망국의 순간을 맞이한 겁니다. 소정방이 이끄는 당나라군 13만 명이 덕물도에 도착한 것은 660년 6월 21일이었습니다. 신라 태종 무열왕도 군사 5만 명을 동원하죠. 그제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의자왕은 지금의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엽니다. 그러나 조정 대신들은 탁상공론으로 일관했습니다. 그 틈에 나당연합군은 쏜살같이 사비로 진격을 했고요. 7월 9일 백제 계백장군과 신라군 사이에 황산벌 전투가 벌어지죠. 백제의 5천 결사대는 4번 싸워서 모두 승리했지만 중과부적으로 패하죠. 백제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의자왕의 여러 아들이 좌평 6명 등과 함께 당나라군 진영에 달려가서 죄를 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나라 소정방은 이들을 모두 물리쳤습니다. 백제군은 당나라군이 사비로 진군할 때까지 연전전패했습니다. 사망자만 1만여 명에 달했습니다. 13일 밤 의자왕은 야음을 틈타서 태자 효와 함께 공주 웅진성으로 피신했습니다. 사비성에 남은 의자왕의 여러 아들은 곧 항복했고요. 웅진성으로 피신한 의자왕과 태자 역시도 두 손을 들었습니다. 그때가 660년 7월 18일이었습니다. 당나라군이 덕물도에 도착한 때부터 치면 25일 남짓이었고요. 황산벌 전투부터 치면 9일 만이었습니다. 678년 백제 역사는 그렇게 순식간에 종막을 고합니다. 8월 2일 나당 연합군의 승전 기념 연회가 열렸습니다. 백제로서는 돌이킬 수 없는 국치일이었죠. 삼국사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라 태종 무열왕과 당나라 소정방이 당상에, 그리고 백제 의자왕은 당하에 앉았다. 신라왕과 소정방 등이 의자왕으로 하여금 술을 따르게 했다. 백제 좌평 등 신하들이 모두 울었다 라고요. 9월 3일 당나라 소정방은 의자왕과 왕족 신료 93명 그리고 백성 1만 2870여 명을 당나라로 끌고 갔습니다. 백제 왕조의 기둥을 뿌리채 뽑아간 형국이 됐죠. 그랬으니 그 누가 폭삭 무너진 폐허 속에서 백제 678년 역사의 종막을 위로하는 진혼곡이라도 불러줄 수 있었겠습니까? 부여에서 공주에서 1300년 이상 꽁꽁 숨겨져 있던 망국의 편린들이 이제야 한 조각 한 조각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